3년 만에 사부님을 찾아왔습니다.
잘 나왔어, 잘 나왔어, 잘 나왔어, 잘 나왔어.
오늘 미션이 있어요. 윌리는 일단은 잘 금방 하는 것 같아요. 윌리는 뭐 한 가닥 있으니까 금방 하는데, 엑셀턴 3년 전에 했었죠. 엑셀턴 그때 반밖에 성공했었는데 오늘 될까요?
안 될 것 같은데. 아, 안 될 것 같은데.
한번 해보죠.
아, 오토바이 깔리면 어떡해요?
깔아도 돼요. 깔면 인수죠 뭐.
깔리면 인수해요?
네. <laughs> 잘 생각해 보시고 기대고 각도 잡고 발축 잡고 과감하게 붕탁 감는다. 자, 엑셀턴 아시죠? 자, 각 기울여주고 더 기울여주세요. 더 기울여주고 더 눕힌다. 눕히면서 붕 감으면서 붕붕붕붕붕. 오! 뭐야? 한 번에 되네?
그러니까 씨 뭐야?
야, 누구한테 배웠어요?
흥진이요.
야, 역시.
예, 흥진이한테 배우면 그냥 다 한 방에 끝나.
와, 그냥 한 방에 끝났네요.
아, 그럼 한 방에 끝나. 스턴트 바이크는 흥진이. <laughs>
<laughs> 진짜 한 방에 했어. 깜짝 놀랐네.
그러니까 한 방에 됐어. 어우, 씨, 무서운데 약간?
한번 해봐.
윌리도 한번 다시 해볼까? 아, 왠지 잘 될 것 같은데?
너무 과감하게 감지 말고 클러치 바로 물면 돼. 기울어주고 고기가 좀 잘 미끄러지니까
갑자기 RPM이 막 올라가는데?
괜찮아. 어디가?
어?
거기서 해.
여보세요?
오! 꼭 갈 때 되면 잘하더라고. <laughs> 오! 오, 나이스!
야! 이야!
야, 씨!
봤어!
오케이!
봤어!
오! 야! 성공, 성공, 성공.
N단이 안 들어가, N단이.
그냥 시동 꺼. <laughs> 이어, 이어, 이어.
이요?
오늘 저희 최종 테스트 3년 만에 시험 해본 결과 합격.
네.
합격.
합격.
역시. 지요.
저 흥진이 수제자로 만족하신가요?
네, 뭐 늘 수제자죠. 아, 만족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역시 일대 수제자.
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야, 야. 아, 이런 사람이 연습하면 얼마나 잘할까? 아, 연습을 안 해?
그러게요. 이 93번 흥진이 TV를 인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오늘부터 이 바이크는 내 바이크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바이크입니다.
<laughs>
<laughs>